한국전쟁, The Korean War로 가도록 합니다. 전에 한국전쟁 배웠죠? 그것을 메타버스로 구현한 곳으로 갑니다.
뭐 있다.
먼저 자유탐구를 합니다.
북한이다.
참혹한 면들을 헬리콥터가 위에 날아다니네요.
헬리콥터. 왜 저렇게 생겼죠?
그 당시에 사용했던 무기들이라 요즘 거보다는 조금 구식으로 보이긴 해요.
뭐야 저.
국제시전 영화에서 봤죠? 그 당시에 우리나라 대통령과 아이젠하워인가요?
이거 아이젠하워인가?
미국의 대통령이에요? 아니면 미국의 대통령이에요?
미국.
태극기도 보이고.
이거 북한이 중국이랑 같이 싸고.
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살펴봅니다.
근데 미국이 우리나라
아바타 다 바꿨나요? 화면으로 합니다. 아래 풀을 눌러서.
이 정도면 전체 아니에요.
맞아요. 자, 그 다음에 십자가 있는 병원으로 옵니다.
뭐 기관총. 참호.
십자가 있는 병원에 모이세요. 아래 풀을 누르면 됩니다. 병원 앞에 모이세요.
F11 눌러. F11.
6.25로 가겠습니다. F11 누르거나 아래 병원 앞에 다 모였나요?
내가 먼저.
중에 이런 막사로 텐트로 병원이 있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?
옮겨야 돼서.
사람을 옮기고 살리고. 왜 건물 병원이 없지?
건물을 짓기가 힘드니까. 거지라서.
이런 병원들이 있었어요. 그 다음에 건물 왼쪽으로 갑니다. 건물 왼쪽에 보면은 여기서는 뭐를 했을까?
자요.
여기들이 군인들이 잤었죠? 여기서 잤으면 기분이 어땠을까?
시원해.
왜 이런 데에서 자서 전쟁을 했지?
집에 빨리 가야 돼서.
이기려고. 그 다음 미국군이 가져온 지프 트럭을 보세요.
오, 뭐 겁나 많아 별.
지프 트럭. 그 당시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트럭을 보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?
타고 싶다.
Give me chocolate 그랬을까? 지금 그 당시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주 못 살았었죠. 안타까움이 있어요. 자, 오른쪽으로 오세요. 약간 좀 집처럼 생긴 거는 뭘까?
이거 무너지면 안 돼.
집처럼 왜 그 위에 붕 떠 있을까? 수상일까? 집 안에 들어가지나요?
아니요.
집 안에 안 들어가지나요? 텔레포트가 안 돼요. 그 다음 왼쪽으로 갑니다. 집 두 개가 있고, 그 다음 왼쪽에 가보면 두 나라의 국기와 그 아래 대통령이 있네요. 사회 시간에 배웠죠?
이 사람도 김정은이야.
자, 이제 북한 쪽으로 가보기 전에 여기 전쟁 그 참호로 가보세요.
아, 못 가는
아니, 그 아래 뭐지?
방독면.
방독면도 있고 탱크도 있죠.
어디야? 아,
탱크가 여러 가지가 움직이고 있고 참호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. 왜 여기 땅을 파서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?
숨으려고.
왜 숨어야 돼?
안 맞으려고.
어,
쏘고 바로 엎드리고. 오,
방독면도 있고 총을 맞지 않기 위해 들어갔고. 자, 그 다음 휴전선 앞으로 가보세요. 북한 안으로 들어가지나요?
아니요.
지금 그 앞에 휴전선 말고 그 건너편에 장벽이 있고 그 너머에 북한이 있죠.
네.
왜 못 볼까?
교육장에
38선이니까요. 통일이 되면 볼 수가 있겠죠. 저기 위에 헬리콥터는 왜 왔다 갔다 하고 있을까?
하늘은 국경에.
근데 헬리콥터는 우리나라도 오기도 하네? 왜 그럴까?
북한 마크가 있는 것 같아. 저 북한 건.
어,
아, 근데 북한이 우리를 도와줄 리가 없네. 아, 의료네.
의료예요? 아, 의료는 왔다 갔다 다 하고 있나요?
십자가다. 아, 북한인 줄.
어.
빨간색이었어.
6.25 전쟁을 메타버스로 체험하고 나서 어떤 느낌이 듭니까? 힘들게 전쟁을 했었네요. 친구는 깊은 생각에 빠져 있는 것 같네요. 나중에 군대 갈 일이 걱정된가? 우리나라가 통일이 되거나 정전이 되면 이제 군대도 의무적으로 가지 않고 다른 나라처럼 희망하는 사람이 갈 수 있겠죠.
아, 다른 나라식이요?
그렇죠. 모병제로 희망하는 사람 직업처럼 가요. 억지로 가는 게 아니고. 기관총 아래서 기관총을 다다다다다 해보고 있어요.
네.
에임이 돼요?
안 사줘요.
안 쏴져요. 그렇게 굵은 기관총 총알을 맞으면 사람이 엄청 아팠겠다.
아니, 앞에만 나가니까.
앞에만 나가니까 엄청 아프겠다. 또 여기에 있으면 하는 내용이 있나요?
북한 가보고
북한을 가보고 싶어. 그래요. 북한의 모델링을 받아오지 못해서 지금 그런가 봐요.
김정은처럼, 아, 여호처럼.